최근 미국 증시에서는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실제 실적이 눈에 띄게 개선되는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은 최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또 다른 기업은 이피에스가 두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 월가의 전망치를 계속 상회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기업은 글로벌 수요 확대 속에서 연간 매출 백억 달러를 돌파하였는데요. 영업이익률까지 개선되면서 시장에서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 기업은 수주잔고가 사상 최대치를 찍으며 향후 이 년에서 삼 년간 안정적인 성장 궤도가 예상됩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숫자로 입증된 성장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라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해당 기업들 살펴보시죠.
첫 번째는 글로벌 제조 및 공급망 솔루션 기업 셀레스티카 CLS. 셀레스티카는 첨단 하드웨어 플랫폼과 공급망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캐나다 토론토에서 설립됐으며 현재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돼 있죠. 이 회사는 크게 두 부문으로 나뉩니다. 에이티에스 첨단 기술 솔루션, 항공우주, 방위, 스마트 에너지, 헬스테크 등 첨단 산업을 다룹니다. CCS connectivity, 클라우드 솔루션, 서버, 스토리지, 통신 장비 등 아이티와 클라우드 인프라를 지원하죠. 주요 고객은 글로벌 대형 오이엠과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로 다양한 산업을 아우르는 포트폴리오가 강점입니다. 투자 포인트. 왜 셀레스티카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을까요? 첫째, 글로벌 공급망 역량입니다. 전 세계로 뻗어있는 제조 및 유통 네트워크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죠. 둘째, 두 부문의 동반 성장입니다. 에이티에스와 CCS 모두 최근 들어 매출과 수익성이 뚜렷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셋째, 실적 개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매출과 순이익이 급증하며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도 꾸준히 오르고 있죠. 마지막으로 시장 평가도 긍정적입니다. 애널리스트 대다수가 강력 매수를 외치고 있고 주가는 단기 상승 신호를 유지하며 중장기 전망도 빡습니다. 재무성과. 시가총액 이십일억 칠천사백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매출 구십육억 오천만 달러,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증가, 이천이십사 년 순이익 사억 이천팔백만 달러, 무려 칠십오 퍼센트 급등, EPS 주당 순이익 사 점 오구 달러, 이천이십오 년 예상 이피에스는 사 점 구팔 달러로 컨센서스 전망입니다. PER 주가 수익 비율 사십 점 삼팔 배, 배당금 없음, 오십이 주 가격 범위 사십 점 육오 달러에서 이백십팔 점 팔 달러, 목표주가 애널리스트 평균 백칠십팔, 이백 달러. 주목할 뉴스와 이슈. 최근 셀레스티카는 좋은 소식으로 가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 발표 후 EPS 전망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씨아이비씨, 스티펠 등 주요 증권사들이 목표 주가를 올리며 매수 등급을 유지했죠. 심지어 유명 투자 해설자 짐 크레이머도 강력 매수를 외쳤습니다. 신제품도 눈에 띕니다. 에스씨 육천백 스토리지 컨트롤러 같은 혁신 제품으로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죠. 다만 주가는 최근 오십이 주 최고가 근처에서 약간의 조정을 보이고 있으니 단기 변동성은 유의해야 합니다. 셀레스티카는 첨단 기술과 클라우드 인프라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글로벌 제조 기업입니다.
강력한 공급망, 폭넓은 산업 포트폴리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눈부신 실적 성장으로 투자 매력이 큽니다. 애널리스트와 시장의 긍정적 평가, 신제품 출시까지 더해지며 중장기적으로도 주목할 만한 종목이죠. 다음은 우주산업에 떠오르는 강자 로켓랩, RKL, 비소형 위성부터 대형 로켓까지 우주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기업 개요. 로켓랩은 우주 및 방위산업을 위한 로켓 발사와 우주 시스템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이천육 년 설립, 미국 캘리포니아 롱비치에 본사를 두고 있죠. 사업은 크게 두 축으로 나뉩니다. 발사 서비스 launch service, 소형 위성 발사용 일렉트론 로켓과 중대형 위성 및 인간 우주 비행을 목표로 개발 중인 뉴트론 로켓, 고객 맞춤 단독 발사나 공동 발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우주 시스템 스페이스 시스템, 위성 설계, 제작, 관제, 그리고 센서 및 부품 개발까지. 최근에는 대규모 위성군 구축과 우주 도메인 관리까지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죠. 투자 포인트. 로켓랩이 주목받는 이유. 첫째, 발사 성공률과 시장 선점입니다. 일렉트론 로켓은 이미 칠십 번의 발사를 성공하며 소형 위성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죠. 둘째, 미국 정부와 방산 계약 확대입니다. 국가안보와 반도체 생산 관련 대규모 정부 투자를 유치하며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셋째, 뉴트론 로켓으로 신규 시장 공략입니다. 중형 로켓 개발로 대형 위성 발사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 중입니다. 넷째, 엠앤에이를 통한 기술 강화입니다. 특히 최근 GEOST 인수로 미사일 경보와 우주방위 기술력을 한층 업그레이드했죠. 마지막으로 주가 상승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주가가 오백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강한 성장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무성과. 이천이십오 년 기준 재무성과 숫자로 확인해 볼게요. 시가총액 이백십사억 달러, 이천이십사 년 매출 오억 사백만 달러, 전년 대비 높은 성장률 기록. 이천이십사 년 순손실 이억 삼천백만 달러, 적자폭은 점차 줄어드는 추세. EPS 주당 순손익 영 점 사팔 달러, 아직 적자. 매출 총이익률 이십구 점 영사 퍼센트, 순이익률 사십오 점 팔칠 퍼센트, 부채 비율 육십 점 오 퍼센트에서 칠십이 점 삼 퍼센트 수준. 아직 적자를 기록 중이지만 매출 성장과 적자폭 축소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주목할 뉴스와 이슈. 칠십 번째, 일렉트론 발사 성공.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렉트론 로켓이 칠십 번째 미션을 성공하며 안정적인 발사 역량을 과시했죠. GEOST 인수 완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천오백만 달러에 이오아이알 센서 전문업체 지이오에스티를 인수하며 미사일 경보, 우주방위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추가 실적 연동으로 최대 오천만 달러 지급 가능성도 있죠. 미국 정부 투자 유치. 같은 달 이 삼백구십만 달러 규모의 우주용 반도체 센서 생산 투자 승인을 받으며 국가안보 관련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뉴트론 로켓 개발 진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첫 발사를 목표로 중형 로켓 개발이 순항 중입니다. 주가와 투자 전망. 애널리스트 평균 목표 주가는 사십이, 사십오 달러.
이천이십오 년 연초 이후 팔십 퍼센트 상승했지만 단기 저항선 사십팔 점 칠구 달러, 지지선 삼십육 점 칠삼 달러로 변동성은 유의해야 합니다. 로켓랩은 엘렉트론 로켓의 안정적인 발사 실적과 뉴트론 로켓 개발로 우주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이오에스티 인수와 미국 정부의 대규모 계약으로 사업 다각화를 이루며 중장기 성장 가능성이 큽니다. 단기적으로는 높은 변동성과 적자 지속이 리스크지만 일억 칠백만 달러 규모의 수주 잔고와 기술력 강화로 장기 전망은 밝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연결 및 센서 솔루션의 강자 티이 커넥티비티 티이엘입니다. 기업 개요. 티이 커넥티비티는 커넥터와 센서 솔루션의 글로벌 리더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설립, 미국 펜실베이니아에 본사를 두고 있죠. 전 세계 백삼십 개국에서 팔만 칠천 명 직원, 그중 구천 명 엔지니어가 활약하며 글로벌 공급망을 운영합니다. 사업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Transportation Solutions, 자동차, 전기차, 항공우주, 상용차용 커넥터와 센서를 제조합니다. Industrial Solutions, 산업기계, 스마트 팩토리, 의료기기, 데이터 센터, 에너지 분야의 필수 소재를 공급하죠. 투자 포인트. 티이 커넥티비티가 주목받는 이유 간단히 정리해봅시다. 첫째, 전기차와 자동차 시장 성장 수혜입니다. 이브이와 자동차 산업의 확장에 따라 커넥터와 센서 수요가 급증하고 있죠. 둘째, 산업 자동화 트렌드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로봇, 아이오티 기반 산업에서 핵심 부품을 공급하며 성장 모멘텀을 확보했습니다. 셋째, 높은 수익성과 현금 창출력입니다. 최근 오 년간 순이익 이십 퍼센트대 성장, 순이익률 약 팔 점 팔 퍼센트로 안정적입니다. 넷째, 주주 친화적 배당 정책입니다. 분기 배당 영 점 칠일 달러, 오 년 연속 배당 증가로 투자자 신뢰를 얻고 있죠. 마지막으로 기술적 강세입니다. 최근 팔 일 연속 주가 상승, 단기 강세 신호 뚜렷하지만 과매수 리스크도 주의해야 합니다. 재무성과. 이천이십오 년 기준 주요 재무성과 숫자로 확인해 볼게요. 시가총액 육백이억 달러, 매출 백육십육억 달러, 전년 대비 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 순이익 십사억 오천오백만 달러, 전년 대비 십오 점 일 퍼센트 성장, EPS 주당 순이익 사 점 팔칠 달러, 순이익률 팔 점 팔 퍼센트, 알오이 자기자본이익률 십일 점 육 퍼센트, 배당금 분기 영 점 칠일 달러, 연환산 이 점 팔사 달러, 피이엘 주가수익 비율 사십이 점 사 배, 오십이 주 가격 범위 백십오 달러에서 이백십이 달러, 견고한 매출과 이익 성장, 안정적인 배당이 돋보입니다. 사. 주목할 뉴스와 이슈. 최근 티이 커넥티비티의 주요 소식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호조, 유월 발표된 이 분기 매출과 이익이 컨센서스를 상회하며 배당금도 인상됐죠. 산업 자동화 수요 급증, 스마트 팩토리와 로봇 관련 수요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가 강세, 이천이십오 년 연초 이후 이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 시장 대비 초과 성장률을 기록했죠. 엠앤에이와 사업 재편, 자동화, 전기차, 에너지 분야 엠, 에이를 통해 사업을 확장하고 이 개 세그먼트 중심으로 구조를 최적화했습니다. 미중 무역 이슈 대응, 글로벌 공급망 관리로 관세와 무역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줄였습니다. 다만 단기 알에스아이 구십육으로 과매수 신호가 나타나 단기 조정 가능성도 유의해야 합니다. 티이 커넥티비티는 전기차, 산업 자동화, 데이터 센터, 에너지 등 다양한 성장 산업의 핵심 커넥터와 센서를 공급하는 글로벌 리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실적 호조, 배당 성장, 주주 친화적 정책으로 안정성과 성장성을 모두 갖췄죠. 단기 과열 리스크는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전기차와 스마트 팩토리 트렌드에 힘입어 투자 매력이 높은 종목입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장비와 솔루션의 강자 유비퀴티 유아이입니다. 기업 개요. 유비퀴티는 네트워크 장비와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개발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이천삼 년 설립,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죠. 주요 브랜드로는 유니파이 엔터프라이즈, 와이파이 및 네트워크, 에어맥스 무선 아이에스피, 유에파이블 광 네트워크, 암플리파이 가정용 와이파이, 유니파이 프로텍 감시 시스템가 있습니다. 전세계 서비스 제공업체, 기업, 소비자를 대상으로 distributor, reseller, 그리고 직접 온라인 판매를 통해 시장을 공략합니다. 투자 포인트. 유비퀴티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는 이유 간단히 정리해봅시다. 첫째, 폭발적 실적 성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 삼십삼 퍼센트 이상, 순이익은 이 배 이상 급증하며 강한 성장세를 보여줍니다. 둘째, 고수익 고마진 구조입니다. 사십오 퍼센트대의 높은 매출 총이익률과 적은 직원수로 효율적인 경영을 자랑하죠. 셋째, 주주 친화 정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배당금 삼십삼 퍼센트 인상, 주당 영 점 팔 달러, 그리고 오억 달러 규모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으로 주주 환원을 강화했습니다. 넷째, 꾸준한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최근 사 개 분기 연속 시장 전망치를 상회하며 신뢰를 쌓았죠. 마지막으로 제품 혁신과 주가 모멘텀입니다. 와이파이 육 이, 십 지 스위치 등 신제품으로 시장을 확대하며 최근 일 년간 주가가 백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재무 성과. 이천이십오 년 기준 재무 성과 숫자로 확인해 볼게요. 시가총액 삼백팔억 달러, 이천이십오 년 매출 이십육억 달러, 전년 대비 삼십삼 점 사오 퍼센트 증가, 이천이십오 년 순이익 칠억 천이백만 달러, 전년 대비 백삼 점 사삼 퍼센트 급등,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 십일 점 칠육 달러, 매출 총이익률 사십오 점 일 퍼센트, 순이익률 이십삼 점 육오 퍼센트, 배당금 분기 영 점 팔 달러, 연환산 삼 점 이 달러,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증가, 자사주 매입 오억 달러 규모, 신규 프로그램, 피이엘 주가 수익 비율 사십삼 점 영오 배, 오십이 주 가격 범위 백오십육 점 구사 달러에서 오백십사 달러, 높은 마진과 주주 환원 정책이 돋보이는 성과입니다. 주목할 뉴스와 이슈, 유비퀴티의 최근 소식 핵심만 짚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 호조, 팔월 발표된 실적에서 이피에스 사 점 사 일 달러, 매출 칠억 오천구백만 달러로 시장 전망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배당금 및 자사주 매입, 분기 배당 영 점 팔 달러로 삼십삼 퍼센트 인상, 오억 달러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 발표로 주가는 이십육 퍼센트 급등했죠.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 최근 사 분기 연속 시장 예상 초과, 이천이십오 년 에스피 오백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초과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제품 포트폴리오 확장, 와이아이에프이, 피오이, 스위치, 감시 솔루션 등으로 비이비와 아이에스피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지지선 사백십삼 점 오이 달러, 저항선 사백오십육 점 사 달러, 변동성 삼 점 일팔 퍼센트로 단기 매수 모멘텀은 유지되지만 과열주의가 필요합니다. 애널리스트 전망, 평균 목표주가 삼백육십구 점 오 달러로 보수적이나 실적과 환원 정책 고려 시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유비퀴티는 와이파이, 네트워크, 보안 시스템의 글로벌 리더로 이천이십오 년 폭발적인 매출과 이익 성장, 높은 마진, 그리고 배당 및 자사주 매입으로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와 신제품 확장으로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며 최근 일 년간 주가 백팔십 퍼센트 급등으로 강한 모멘텀을 보여줍니다. 단기 변동성 리스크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성장성과 주주 환원 정책이 돋보이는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다음은 미국 홈 헬스케어 분야의 리더 옵션 케어 헬스 주사 치료와 만성 질환 관리로 성장 중인 이 기업 오피씨에이치 기업 개요. 옵션 케어 헬스는 미국 최대 독립 홈 기반 주사 치료 제공 기업입니다. 항감염 치료, 심부전, 영양 지원, 면역글로불린 요법, 만성염증, 신경혈액질환, 고위험 임신, 통증, 암 호흡기 등 다양한 중증 만성질환을 다루죠. 전국 네트워크와 약국을 보유하고 칠천 명 이상 직원이 근무하며 씨이오는 존 레이데메이커입니다. 투자 포인트. 옵션 케어 헬스가 주목받는 이유 간단히 정리해볼까요? 첫째, 홈 헬스케어 트렌드 수혜입니다. 미국에서 홈 기반 치료가 늘고 전문 주사 수요가 증가하며 성장 모멘텀을 타고 있죠. 둘째, 시장 지위 확보입니다. 미국 최대 독립 홈 주사 네트워크로 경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셋째, 연속 실적 성장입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매출 십오, 십육 퍼센트대 고성장, 이익도 안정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 가이던스 오십오, 오십육 점 오억 달러, EPS 일 점 육오 일 점 칠이 달러로 상향됐죠. 넷째, 에이아이 디지털 혁신입니다. 팔란티어 같은 기술로 환자 관리와 운영 효율을 높여 간호 효율성 이십 퍼센트 향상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널리스트 긍정평가입니다. 평균 목표주가 삼십육 점 일사 달러로 현 시세 대비 이십구 점 칠칠 퍼센트 상승 여력, 주가 약세에도 기관 내부자 매수가 이어집니다. 재무성과 이천이십오 년 기준 재무성과 숫자로 확인해 볼게요. 시가총액 사십육 점 삼사칠억 달러, 이천이십사 년 매출 오십, 오십삼 점 칠억 달러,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증가, 이천이십오 년 예상 매출 오십오, 오십육 점 오억 달러, 최근 분기 매출 십사 점 이억 달러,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전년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 EPS 일 점 이육 달러, 이천이십사 년 실적, 이천이십오 년 예상 일 점 육오, 일 점 칠이 달러, 순이익 이 점 일억 달러, 순이익률 삼 점 구 퍼센트, 피이알 이십이 점 칠, 사 이십이 점 칠 육 배, 배당 없음, 부채 비율 팔십일 점 육 퍼센트, 오십이 주 가격 범위 이십일 점 삼구 달러에서 삼십오 점 오삼 달러, 목표 주가 삼십육 점 일사 달러, 베타 영 점 칠삼, 영 점 칠구, 저변동성, 안정적인 성장과 낮은 변동성이 돋보입니다. 주목할 뉴스와 이슈, 옵션 케어 헬스의 최근 소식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earning surprise EPS 영 점 사일 달러, 예상 영 점 삼팔 달러 상회, 매출 십사 점 이억 달러로 연 가이던스 상향됐죠. 내부자 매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사회 인사 이만 주 매입으로 경영진 신뢰를 보여줍니다. 기술 혁신, 팔란티어 에이아이로 간호 생산성 이십 퍼센트 up, 운영 효율화가 수익성을 강화합니다. 주가 변동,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십이 주 고가 삼십오 점 오삼 달러 기록 후 조정, 현 시세 이십팔 달러대, 연초 대비 구 점 칠 퍼센트 하락하지만 업계 대비 회복세 좋습니다. 기관 매수 지속, 주가 약세에도 기관 내부자 매수가 이어지며 중장기 안정성을 강조합니다. 컨퍼런스 참가, 제이피모건, 비에이 등 헬스케어 행사 연속 출연으로 기관 관심이 증가하고 있죠. 옵션 케어 헬스는 미국 홈주사 치료의 선두주자로 홈 헬스케어 트렌드와 전문 치료 수요 증가로 이천이십오 년 매출, 이익 성장이 기대됩니다. 실적 상향, 에이아이 혁신, 내부자 매수 등 매력이 많고 낮은 변동성과 강한 시장 지위가 장기 투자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전력 인프라 건설의 강자 엠와이알 그룹 엠와이알지 기업 개요. 엠와이알 그룹은 미국과 캐나다에서 전기 건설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주회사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 콜로라도주 톤턴에 본사를 두고 있죠. 사업은 크게 두 부문으로 나뉩니다. Transmission and Distribution, 전력 송배 전망과 변전소 설비 서비스를 합니다. Commercial and Industrial, 상업용, 산업용 전기배선 설계 설치, 유지보수, 그리고 교통신호와 도로 터널 조명 설치까지 다룹니다. 투자 포인트, 엠와이알 그룹이 투자 매력적인 이유 간단히 정리해볼까요? 첫째, 데이터 센터 성장 수혜입니다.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확대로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수요가 폭증 중이고 엠와이알은 이 분야에서 강한 입지를 가졌죠. 둘째, 지속적 실적 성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매출 구억 달러, 순이익 이천육백오십만 달러로 시장 예상 상회했어요. 셋째, 견고한 수주잔고입니다. 이십육억 사천만 달러 backlog로 안정적 매출 전망이 밝습니다. 넷째, 마진 개선입니다. 총이익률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전년 사 점 구 퍼센트에서 크게 올랐죠. 마지막으로 주주 친화 정책입니다. 칠천오백만 달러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으로 가치 제고에 힘쓰고 있습니다. 재무 성과, 이천이십오 년 기준 재무 성과 숫자로 확인해 볼게요. 시가총액 약 이십팔억 사천만 달러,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매출 약 삼십사억 오천만 달러 연속 성장 중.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매출 구억 삼백삼십만 달러, 전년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 순이익 이천육백사십칠만 달러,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EPS 일 점 칠 달러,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총이익률 십일 점 오 퍼센트, 부채 비율 약 팔십 퍼센트대 중반, 배당 없음, 오십이 주 가격 범위 팔십육 점 육 달러에서 백팔십팔 점 칠일 달러, 피이알 약 삼십팔 배, 안정적 성장과 마진 개선이 돋보입니다. 주목할 뉴스와 이슈, 엠와이알 그룹의 최근 소식 핵심만 짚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호조, 매출과 EPS 시장 예상 상회하며 성장세 지속했습니다. KeyBanc 심포지엄 참여, 이천이십오 년 구월 씨이오와 씨에프오가 기관 투자자 대상 프레젠테이션 예정이죠. 수주 확대, 전력 인프라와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 backlog 증가 중입니다. 자사주 매입 승인 칠천오백만 달러 프로그램으로 주주가치 제고 의지를 보였습니다. 엠와이알 그룹은 전력 송배전과 산업용 전기 인프라 전문 건설회사로 데이터 센터와 전력 확대 수혜가 큽니다. 견고한 실적, 수주잔고, 마진 개선, 그리고 자사주 매입으로 안정적 성장과 투자 매력이 돋보이죠.